생각지도 또 상상하지도 못하고 또 어느 장소인지도 모르고 어떤 환경을 통해서라도 그 사건과 사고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도들은 어떻게 하면 광풍을 피할 수 있습니까? 오늘 그 말씀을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주님 이름으로 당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죠? 그리고 또 코로나가 또 확산됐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아멘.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하면 우리는 기쁜 마음이 생깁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고 어떤 흑암에 갖다 주는 질병이라고 생각하면 불안합니다. 그러나 이 환난 가운데서 우리는 살아남은 자가 되어야 돼요. 죽으면 안 됩니다.
아멘.
살아남아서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돼요. 그것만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해야 할 일들일 것입니다.
아멘.
왜 제가 이런 말을 하라면 이미 그리스도는 이 땅에 와서 승리하셨죠.
아멘.
그분이 승리했기 때문에 우리도 승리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아멘.
예? 그분이 만약 사단에게 시험을 당했다면 우리가 어떻게 사단을 이기겠습니까? 못 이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최소한의 성도 여러분들은 믿음, 믿음의 확신을 가집시오. 그리고 우리 중직자 권사님들은 믿음의 확, 말씀의 확신을 가지고 이 환난과 강풍 속에서 살아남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는 승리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미 하나님이 승리했기 때문에. 그래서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함이라 그랬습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겨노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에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승리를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랬습니다. 여러분은 무슨 일을 만나든지 낙심하지 마십시오. 어쩌면 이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농부같이 죽쟁이들과 알맹이들을 골라내는 시기일지도 모릅니다. 분명히 무슨 환난과 강풍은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오늘날 예수님도 이 배를 타서 제자들과 가는 것도 제자들인데 뭔가 보여주는 거예요. 하도 안 믿으니까. 응? 예수님을 그렇게 따라다니면서도 안 믿으니까 강풍을 잠잠케 하는 그런 역사를 보여주는 거예요.
아멘.
근데 제자가 누구기에 아직까지도 모르는 게라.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 감히 누구기에 강풍과 파도를 잠잠케 합니까?
오늘날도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정말 생명 걸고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우리 문제를 해결하신 분이 그리스도라고, 이걸 철저하게 믿고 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아이고 그때만 그랬지 지금도 그럴까 하고 의아해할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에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 자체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말씀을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한 번씩 가다 그러죠. 성경을 읽을 적에는 기도하는 마음으로 읽으시라.
아멘.
그래야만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꼭 그 윤집사하고 하나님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예? 성경에서 윤집사에게 주는 말씀이 있어요. 그걸 붙잡고 기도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야 강풍을 면합니다.
아멘.
이거는 확실한 주님의 약속입니다. 언약이고요.
아멘.
정신적으로 많이 시달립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정신적으로 시달리면은 그것이 사단의 통로가 되어버립니다. 강풍을 얻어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 낙심하거나 갈등하거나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염려하는 체질이 되면 안 됩니다. 이제 체질을 다 벗어버리고 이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참 안식을 누리, 그래야만이 우리가 이 험한 세상에서 사단과의 싸움에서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삼 장 십오 절에서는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함이로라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구 장 일 절에서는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예수님을 가면서 그냥 지나가는 게 아니야. 이 세상에 고난받는 사람들을 보고 계신 거예요. 지금도 하늘에 계신 우리 주님께서 보고 듣고 알고 울부짖는 소리를 다 듣고 계십니다.
아멘.
그 듣고 알고 보고 계셔야만이 보낼 자를 보내죠.
아멘.
주님을 보내던 이 땅의 지도자를 보내던 하나님 하십니다.
아멘.
듣지 않고 보지 않고 그 신음한 소리가 안 들리면은 하나님께서 역사할 수가 없어요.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보고 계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는 명심해야 됩니다. 흔들리지 마십시오. 왜 흔들리냐? 복음이 희미하기 때문에 흔들립니다. 확실하게 믿음의 확신이 있고 말씀의 확신이 있으면요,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목사님들이 성령 충만해라. 성령이 충만하면 생각과 마음이 달라지고 행동도 달라져요.
꼭 뭐 이적과 기적이 일어나서 성령 충만한 게 아닙니다. 사람 심성이 달라집니다. 성령 충만하면. 네? 그리고 흔들리질 않아요. 왜? 예수가 그리스도. 이거밖에 없다. 오직. 이런 마음으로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사님들 괜히 성령 충만하라, 기도하라, 찬양하라, 말씀 들으라 그냥 하는 말이 아닙니다.
아멘.
왜? 여러분들이 걱정되기 때문에. 이래 보면 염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날 한국교회가 갈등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실컷 하나님 말씀 들려줬는데 갈등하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복음이 없기 때문에. 정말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복음화 시키기 때문에 염려 걱정 안 합니다. 할 수는 있어도 금방 떨쳐버립니다. 그래서 오늘날 한국교회가 성령 충만해야 되고 다시 초대교회 같이 응? 순전한 마음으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오직 기도에 힘쓰라 한 것. 오순절날 무슨 일이었습니까? 성령 충만하게 성령의 임재했죠.
아멘.
예? 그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흩어지면서 뭘 했겠습니까? 전도하고 선교했다. 오늘날 이것이 회복되지 않으면 한국교회는 계속 힘들어진다. 어제도 어느 목사님들 이제 초대교회 운동으로 다시 돌아가, 미스바 운동으로 돌아가야 된다. 그리고 성령 충만해야 된다. 한국교회 지도자들. 옳은 말입니다. 그러지 않으면 우리는 쓰러질 수밖에 없고 사단 마귀의 타겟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잃어버리는 순간에 지도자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차별적으로 거르지 않고 공격 대상이 됩니다. 문화적으로는 뉴스 미디어를 통해서, 방송을 통해서 우리를 혼란케 만듭니다. 사단이 우리를 넘어뜨리려면 방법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수천 수만 가지 방법으로 우리를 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단 마귀인데 속아서는 안 됩니다. 왜 속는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고 힘이 없기 때문에 사단에게 속고 무너진다. 그래서 말씀하잖아요. 내가 살아있어도 내가 힘이 있어야 된다. 그래야만이 내가 살고 여러분과 같이 사는 것. 없으면 사단의 공격 대상이 되고 넘어진다. 오늘 본문에 흔들리고 있는 제자들을 볼 적에 이거 솔직히 안타까운 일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하면서도 걱정하죠. 바로 제자들이 강풍을 맞습니다. 이 강풍을 예수님이 잔잔하게 해버렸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인생의 강풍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목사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중직자도 마찬가지고 강풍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언제나 크고 작은 사건들이 생깁니다. 우리가 호흡한 날까지 강풍은 계속됩니다. 조용할 날이 없습니다. 조용하면 이상한 거예요, 우리가. 편안할 날이 없습니다. 좀 웃으려고 하면 근심 생겨. 우리가 염려 안 하고 살 날이 언제 있습니까? 그게 좀 물질적으로 어려워가고 좀 경제 회복이 좀 되니까 나라 안팎으로 시끄럽고 내 탓이 아니라 다른 타인으로 인해서 오는 염려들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최소한 나로 인해서 갈등하거나 염려하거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멘.
예, 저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심하게 강풍이 딱 불어오면, 동남풍이 불면은 어떤 데는 막 부닥칠 때마다 염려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곧바로 바로 잡습니다. 우리는 고비를 넘겨야 됩니다. 이 코로나의 고비도 넘겨야 되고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이 혼란스러운 것을 우리는 견뎌내야 됩니다. 우리가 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애굽의 수난을 당하고 바벨론, 아수르, 응? 엄청난 수난을 당할 때마다 전쟁에서 살아남은 자들이 다시 재건을 하죠. 다시 복음을 전하죠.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어떠한 환난 속에서도 우리는 살아남아야 됩니다. 육신의 질병도 오는 것을 우리가 이겨내야 됩니다. 경제적 손실도 많습니다. 경제적 손실이 오면 개인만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가정이 무너집니다. 이건 엄청난 파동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지금도 경제적 고통으로 많은 어려움 겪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사업적으로도 잘 안 되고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 성도들을 서로 아끼고 사랑해야 됩니다. 관심을 가져주고 해야만이 힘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강풍을 만난 사람들을 모습을 보십시오. 일반 사람들은 강풍이 왔다면 낙심하고 분노하고 원망하고 중의심이 막 불어붙습니다. 그러나 낙심한다고 해서 원망한다고 해서 불평한다고 해서 그 문제가 해결됩니까? 해결할 길이 없습니다. 강풍의 소용돌이가 잠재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 인생의 강풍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강풍을 해결하는 방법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 배에 계셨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 말씀하셨듯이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리라 그랬죠. 그러면 우리가 함께 해야 하는 것은 우리 인간 책임입니다. 사람의 책임이에요. 함께 하느냐 못하느냐는 내 책임인 거예요. 예수님을 함께 하겠다는데 우리가 그 믿지를 못해서 그 복음을 깨닫지 못해서 함께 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강풍의 문제가 아니라 예수님이 안 계신 것이 더 큰 문제입니다. 강풍이 와도 예수님이 계시면 괜찮습니다. 염려할 거 없습니다. 어떤 일을 당해도 이 사람이 예수를 믿으면 희망이 있고 복음을 있으면 희망이 있습니다. 소망이 생겨버립니다. 그러나 작은 일에도 예수님을 안 믿고 복음이 없으면 희망도 목적도 다 상실해버립니다. 예수님이 안에 계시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예수를 안 믿는 것이 큰 문제입니다. 오늘날 복음을 잃어버린 것이 큰 문제입니다. 하나님은 복음을 회복하면 즉시 새 역사로 이동하십니다.
아멘.
강풍의 문제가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없는 것이 문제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깨달으시기를 주님으로 당부드리겠습니다.
아멘.
저는 찬양하는 시간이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그래서 어떤 데는 싹 와서 교회 와서 찬양도 하고 가고 또 세상 사람들도 들으라고 예배당에서 하지 못하는 칼럼도 하고 그러고 합니다. 그때 저는 잠시라도 하나님을 만나고 가는 그런 기쁨을 누립니다. 여러분도 혼자 있을 적에 조심하십시오. 혼자 있을 적에 제일 염려가 많이 되고 온갖 생각 다 듭니다. 그때 마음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광풍을 해결하는 방법은 기도하는 방법. 누가복음 팔 장 이십사 절에 제자들이 나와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지더라 그랬습니다. 제자들은 문제를 주님께 가지고 나갔습니다. 믿음 없는 제자들이 강풍을 맞을 때 주님을 깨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강풍을 맞을 때 어디로 가는가? 부모, 친구, 자기가 짊어지고 가는 사람들이 많을 것입니다. 내가 해결 못하니까 우리 윤집사도 찾아가고 우리 박 목사님도 찾아가고, 응? 또 우리 안사모도 찾아가고 그래요.
아멘.
내가 해결 못하니까.
아멘.
해결할 방법은 여기 있는데, 예수님이 있는데 내가 순간적으로 잊어버린다. 그래서 우리는 답은 이 성경 복음에서 찾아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복음을 올바르게 깨달아라, 깨달아라 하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근데 우리가 율법적으로 이 성경을 보다 보면은, 문자적으로 보다 보면은 하나님 말씀이 전부 다 오류예요, 오류. 이해될 게 하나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목사님들이 올바르게 쉽게 전해주는 말씀을 빨리 우리 삶에 적용시켜야 돼요. 그걸 성경은 말씀하는 거예요. 내가 들려주는 거는 그냥 들려주는 게 아니다. 너희들이 이 땅에 살면서 내 말씀을 적용시켜라. 그래야 너희들이 이길 수가 있다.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강풍을 물리치려면 나를 믿으라.
아멘.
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 이십 절 말씀 주시잖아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셨다 그랬어요. 그럼 너희는 뭐하냐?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그랬어요. 족속으로. 또 이급하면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그랬어요. 안수하라는 얘기예요. 윤 집사도 그 말씀의 권능이 딱 임하면 귀신 들린 자한테 안수하면 귀신이 떠나버립니다. 이미 그 권세를 윤 집사한테 줬기 때문에 집사로서 못하는 게 아닙니다. 합니다.
아멘.
그걸 믿으셔야 합니다.
아멘.
목사만이 귀신 쫓는 거 아니에요. 이미 하나님 자녀된 자에게 신분과 권세를 다 허락했다는 얘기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에게 강풍이 올 적에는 예수 능력으로 천년 무지경술의 흑암 주재의 세력을 다 가둬버려요. 달래면 안 됩니다. 마귀는 꾸짖으셔서 잡아 쳐넣어버려야 돼요. 무지경술로. 그래야만 가지고 떠나지. 마귀야 떠나라 떠나라 사정하면 안 떠납니다. 역시 귀신도 마찬가지입니다. 강하게 붙어버려요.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 중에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임을 믿는 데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러나 말씀을 백 퍼센트 이해할 수 있는 성도를 만나기가 어렵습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백 퍼센트 이해하기는 힘듭니다. 주인공이 따로 있기 때문에, 말씀한 자가 따로 있기 때문에 제가 백 퍼센트 얘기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나 최선을 다해서 근접하게 여러분들에게 들려주려고 제가 말씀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음.
삼십 년을 교회 다녔어도 오직 그리스도가 되어야 되는데 이게 안 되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여러분의 강풍을 해결할 수 있고 끝낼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으로 강풍을 잠재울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는 말씀에서 강풍을 끝내야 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바벨탑도 끊어내고 홍해도 갈라버리고 요단강도 갈라버리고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내 생각과 마음을 옥토밭을 만들어버려야 돼요.
음.
네? 우리가 강팍한 마음을 가지면 목사가 아니라 누구라도 쓰러지고 맙니다. 나중에.
누가복음 오 장 일 절 이 절에서 어부인 베드로가 고기를 잡으러 갔다가 그날 밤새도록 잡아도 고기 한 마리도 낚지를 못했습니다. 어부들은 물때를 알고 고기를 잡으러 가는 전문가들입니다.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은 언제 무슨 고기가 나올지 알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비전문가입니다. 그러니까 깊은 바다로 가라 하니까 베드로는 속으로는 에이, 그거 가면 뭐가 고기가 있나 하고 그런 생각도 없지 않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멀리 봐요. 우리는 앞, 앞에 보는 어? 레드 오션이지만 예수님은 블루 오션이에요. 저 태평양 그 한가운데까지 볼 수 있는 그런 눈을 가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치 앞만 보고 신앙생활을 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깊은 곳을 보라, 멀리 보라. 그런 안목을 우리가 길러야 할 때가 이제 됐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제대로 모르면 계속 고생합니다. 그냥 그때 예수님이 있었다 하는 그런 막연한 생각을 가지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미친 사람 보면 고민이 없을 것 같죠? 차라리 미쳐버리는 게 나아요. 야, 저 사람이 예수님께 미친 사람이다 할 정도로 되는 게 참 나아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어정쩡하면요. 그러니까 차갑든지 뜨겁든지 둘 중에 하나 하라는 얘기예요. 중간에 끼어갖고 양다리 걸치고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놈인데 얻어 터지고 저 사람인데 얻어 터지고 골병되는 건 내가 골병되는 기라. 양다리 걸치고 있으면. 특히 정치인들이 그래요. 예수 믿는 장로가 대통령 됐으면은 뭐 기독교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또 불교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왜? 눈치를 봐야 되니까. 그러나 옛날 다윗 때 갖고 솔로몬 때 갖고 하면은 그게 있습니까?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만 증거하자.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 기독교를 이렇다 하고 말할 수 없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각자의 믿음대로 가다가 결과로 그 인생 문제는 자기들이 책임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문제, 내 인생 문제 해결자가 예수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들의 생각과 마음, 물질의 경제의 고생이 끝이시길 주님으로 당부드리겠습니다.
아멘.
그리고 예수님은 제대로 말해야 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가 고백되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더 위대한 고백을 여러분의 인생에서 남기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 고백을 한 자는 반드시 승리를 하게 됩니다. 인생의 강풍을 잠재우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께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인생의 강풍을 끝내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세 가, 세 가지만 말씀드리기 원합니다. 지금의 강풍을 오직 믿음으로 끝내시기 바랍니다. 물에 빠지지 않을 것이니 염려하지 말라는 겁니다.
음.
예수님이 계신 곳에 우리는 물에 안 빠집니다. 아무리 이 나라가 혼란스럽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섭리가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혼란은 있어도, 있어도 없어지지 않습니다. 없어지려면 한참 멀었습니다. 예? 이스라엘 보십시오. 속국되고 노예되고 하다 분단됐죠. 남, 응? 남북 이스라엘은 유대로 바뀌어지죠. 바뀌어지다가 나중에 분단됐다가 없어지죠. 그게 하나님의 계획이고 섭리입니다. 우리나라가 혼란이 있다 해도 이 나라가 공산주의 되거나 없어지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잠시 혼란을 겪어서 깨닫게 하는 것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음.
이 세상에 지금 우상을 꺾으려고 합니다. 틀린 종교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이요. 걸러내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물에 안 빠집니다. 강풍이 우리를 삼키지를 못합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는데 내 인생의 강풍이 어떻게 나를 침략할 것인가? 침략 못합니다. 어떻게 물이 빠지게 됩니까? 무지하면 세상 사람과 같이 빠집니다. 이 바다는 세상입니다. 우리가 무지하면 수영도 못하는 사람 바다에 들어가면 빠져 죽죠.
아멘.
예?
아멘.
우리가 아무리 예수 믿는다도 무지해갖고 죽음을 사람들이 같이 올리면 같이 죽고 맙니다.
아멘.
술 좋아하는 사람들이 그냥 술 한잔 탁 먹으면 되는데, 야 오늘 뭐 색다른 데 없나 하고 가다가 보면은 가지 말아야 할 곳에 가면은 거기서 사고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기도하면서 죽음의 구렁텅이에 들어가지 않도록 기도하는 것이 삶의 길입니다.
아멘.
강풍이 있어야 좋은 뱃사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강풍에서 그 선장들 보면 피를 잡고 강풍에 막 불어오는데 잘 피해서 가죠. 물때를 알고 잘 피해갑니다. 능숙한 선장들은. 강풍이 없으면 좋은 뱃사공이 못 나옵니다. 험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가 좋은 뱃사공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멘.
로마서 오 장 삼 절 사 절에서는 환난과 연단이 있어야 인내와 소망이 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히브리서 오 장 십사 절에서는 연단과 강풍이 있어야 선악을 구별하고 볼 수 있는 눈을 뜬다고 했습니다. 가질 수가 있다고 했어요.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에서는 연단과 강풍이 있어야 좋은 마음의 믿음의 사람이 된다고 했습니다. 연단과 강풍이 있어야 좋은 믿음의 사람이 됩니다. 지금은 강풍은 금보다 더 귀할 때입니다. 좋은 배상을 만들기 위한 작업입니다. 강풍이 있어야 하나님을 믿고 믿음의 사람이 되어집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고 신분과 권세를 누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힘내십시오. 어떤 환난이 와도 우리는 꼭 살아서 승전가와 승전보를 이제 주님께 드려야 됩니다.
아멘.
여러분은 강풍이 없어도 믿음의 사람이 될 것이라 믿지만은 우리의 처지에 그렇지 못한 것이 좀 안타깝습니다. 강풍이 있어야만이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러므로 지금 여러분의 강풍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사단도 무저갱에 가뒀다가 내놨다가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 강풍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사랑, 좋은 배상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을 믿으시고 강풍 앞에서 두려워 말고 예수님께 나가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